다진 마늘 3큰술을 넣어 잘 섞고요. 간생강 2작은술, 후춧가루 4분의 1 작은술을 더해서 고루 섞습니다. 이건 미리 만들어둔 멸치 다시마 육수 1.5리터입니다. 여기에 고추장 2큰술을 풀어서 끓입니다. 그리고 썬 무를 넣고 냄비 뚜껑을 덮어 무가 익도록 끓이세요. 무가 익으면 섞어둔 양념을 풀어서 국물에 맛을 냅니다. 이때 간을 보고 싱거우면 기호에 맞게 소금으로 추가 간을 하세요. 간이 딱 맞으니 저는 그냥 끓일게요. 여기에 손질해둔 생태를 대가리부터 차례로 넣으세요.